오늘 시간에서는 여러분들께 증권형 토큰, 어제 서울경제티비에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부분인데 단기적으로 좀 중요하다고 보고요. 그리고 이 부분이 좀 시세를 일으키지 않을까. 오늘 대표적으로 갤럭시아 에스엠, 갤럭시아 머니트리 이런 종목들이 이십 퍼센트 이상의 강세를 보여줬고요. 이 조각 투자 관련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에스티오라고 합니다. 증권형 토큰은 왜 중요하냐면은 이 조각 투자를 할 수가 있어요. 이 부분을 이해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우선 첫 번째로 이 엔에프티가 뭔지 이거를 아셔야 돼요. 엔에프티가 뭔가. 그래서 엔에프티는 이제 대체 불가능한 토큰이죠. Non-fungible token 해가지고 대체 불가능한 토큰. 요거를 엔에프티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세계에서 유일무이하다, 희소성이 있는 거, 요게 핵심이에요. 엔에프티. 대표적인 게 뭐가 있냐면은 디지털 엔에프티도 있겠고요. 그림이라든가 이런 것들 이제 작가들이 엔에프티로 많이 만들어가지고 그거를 상품으로 팔고, 예를 들어서 뭐 연예인들 마치 대표적이죠. 지디하고 누구하고 협업해가지고 엔에프티 어떤 작품, 미술 작품 만들고 그거를 디지털화 시켜가지고 엔에프티로 만들어버리는 거죠. 시장에 팔아버리니까 이게 비싼 거는 한 오십억 막 이러잖아요. 자, 이게 지금 엔에프티인데 오십억짜리를 한 명이 다 살 수는 그거는 좀 무리가 있죠. 그래서 얘네들이 개발한 게 조각을 만들어요. 조각 투자. 그게 자, 이렇게 지금 그림이 하나가 있죠. 그림이 하나가 있으면은 요거를 갖다가 쪼개요. 조각을. 뭐 네 조각 할 수도 있겠고요. 또는 뭐 이런 식으로 쪼갤 수도 있겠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는 이제 조영호라는 애가 매입을 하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급등스님이 매입을 하고, 자, 여기는 또 이제 은봉스님이 또 그 매입을 하고, 또 여기는 또 어떤 분이 또 매입을 하고, 이런 식으로 소유주가 다 다른 거예요. 마치 아파트처럼. 아파트도 한 층에서 이렇게 있으면은 층마다 이 주인이 다 다르잖아요. 여기도 똑같아요. 이게 지금 한 작품이잖아요. 엔에프티. 이걸 갖다가 지금 조각 투자라고 그래요. 근데 이게 그 전까지는 이거, 이거, 이거 분명히 증권의 성격을 갖고 있는데 이걸 과연 증권으로 볼 것이냐 말 것이냐. 증권으로 본다는 이야기는 뭐가 가능하죠? 바로 규제가 가능해요. 제도권 안쪽으로 들어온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제 법적으로 이제 불법이 아니기 때문에 좀 안정성은 있겠죠. 법 안에 테두리 속으로 들어오니까. 자, 이런 부분이 이제 공론화가 됐다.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점차 이제 이 부분이 불법이라든가 이제 이런 부분이 없어졌으니까 자산가들, 고액 자산가들은 자산 배분 차원에서 이 엔에프티에 자산을 일부 투자를 시켜버리겠죠. 왜냐하면 이런 것들은 한번 시세가 뻥 튀면은 엄청나게 시세가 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커질 수가 있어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증시 기대감이 우리가 있는 거예요. 자, 이런 측면에서 봤었을 때 관련주들이 몇 개 있어요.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아이피, 즉 지적재산권을 가지고 있는 섹터는 모두 이 엔에프티, 에스티오, 조각 증권형 토큰과 관련돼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예를 들자면은 게임 캐릭터 아니면 아이템 이런 거 다 엔에프티로 만들어서 미술 작품으로 다 팔아버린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컨텐츠, 웹툰, 컨텐츠에 나오는 캐릭터들 다 엔에프티화 시켜서 또 갖다 팔아버려요. 그리고 웹툰도 마찬가지입니다. 웹툰. 이제 현실 세계로 넘어오자면 제이와이피 같은 기획사, 예를 들면 제이와이피, 또 와이지, 에스엠 이런 데들이 다 이제 그 지적재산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런 데들이 이제 대표적인 엔에프티 관련된 종목이라고 볼 수 있고, 지금 엔에프티가 된다는 거는 엔에프티는 여러분들 블록체인 기반이에요. 이 블록체인 시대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보안이 되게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드림시큐리티라든가 뭐 케이사인 뭐 등등 있어요. 보안업체, 정보적 보안업체, 예, 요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와 동시에 이제 엔에프티라고 하는 거는 보안도 굉장히 중요하고 조각 투자도 가능하고 뭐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엔에프티라든가 관련주들을 대할 때는 좀 장기성을 좀 띄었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시세가 좀 한번 급등했다가 무너졌다 그러면은 이 부분은 좀 모아가신 수익 관점, 자, 요 정도 했으면은 이제 대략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이 그 엔에프티 그리고 증권형 토큰 이게 뭔지 개념 정도는 이 정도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좀 잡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관련주라든가 이런 것들까지 좀 말씀드렸는데, 지금 제가 이 보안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랬는데 이 보안이 얼마 전에 중국에서 딥페이크라고 하는 규제를 실시를 했어요. 세계 최초로. 불과 일주일도 안 됐습니다. 딥페이크가 어떤 부분이냐, 이제 여러분들 데이터가 굉장히 중요해지는 시기입니다. 우리 개인 정보 이거가 굉장히 중요해지고 이게 다 돈이잖아요, 지금 미래 사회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중요한 어떤 정보들을 취급할 때 과거에는 우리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데이터 센터에 근무를 하세요. 또는 회사에서 개인정보 책임을 맡고 있는 어떤 부서의 일원이다. 그럼 이전에는 여러분들 카드키만 가지고 갔죠. 아니면 비밀번호 띠띠띠띠 해가지고. 이제는 중국에서는 그거 안 됩니다. 이제 그렇게 안 돼요. 생체 인증을 하게 돼 있어요. 즉 정말 중요한 정보에 대해서는 이 생체 인증을 통해서만 그 정보에 접근을 할 수 있게 만들었어요. 그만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목적이 보안이 강화되는 거죠. 본인이 와야 되니까. 예전에는 그거 갔다 와. 비밀번호 몇 번이야? 안 돼요. 이제는. 본인이 진짜 생체 인증이 이제 앞으로 그래서 중요한 키워드가 될 거예요. 관련된 종목들. 그래서 그 관련된 종목이 뭐냐? 드림시큐리티 말씀드린 거죠. 어저께. 뭐 단순히 차트만 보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지 않아요. 예, 이런 어떤 백그라운드가 있는 상태에서 여러분들께 이제 말씀을 드리고 이 부분을 통해서 향후에 계속해서 종목 추적해 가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단타 쳤던 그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종목들도 우리가 그냥 뭐 생각 없이 뭐 이 단타 치고 그런 게 아니고 아무리 단타지만 이 갤럭시아 머니트리 어 오늘 이거 들어간 거 이런 것들이 다 그 부분에 포함이 돼 있는 거예요. 지금 어제 그런 뉴스가 났으니까 오늘 확실하게 간다. 아주 확실하게. 그리고 나서 타점만 잡고 우리가 잡고 나서 매수하고 나서 바로 쌌죠. 그죠? 그렇게 좀 아시면 되겠고, 오늘 여러분들께 엔에프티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혹시 유튜브 새로 보신 분들 계시면은 오픈 채팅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픈 채팅방 여러분들 들어오셔가지고 어, 다양한 정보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뭐 캔들 자료 궁금하다 하시면은 어, 자료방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캔들 또는 패턴 자료 통해서 교육을 시켜드리고 있고, 주관적으로 봤을 때 뭐 어떤 투자 전략이 필요하다 그러시면은 이런 자료도 여러분들께 다 만들어 가지고 매일매일 또는 주간 단위로 해서 드리고, 또 이뿐만이 아니죠. 여러분들이 이제 뭐 관심 종목 이제 중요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일요일 날 이렇게 관심 종목 삼십 개를 어, 지난주에 뽑아서 드렸죠. 자, 이 중에서 수익난 종목들이 굉장히 많죠. 지금 위에서부터 보면은 현재가 이제 관심 가격으로 놓은 가격 대비해서 주가가 요 정도 뛰었다 요 소리인데 지금 다 이렇습니다. 마이너스 나게 삼십 개 종목 중에서 몇 개 없어요. 그리고 요 정도 구 점 팔 퍼센트가 가장 큰 거고 거의 뭐 일 퍼센트 이거, 그리고 좀 크게 난 게 오 퍼센트, 육 퍼센트고 그 외에는 이십일, 이십오, 위에 쪽 보시면은 삼십일 퍼센트, 십팔 퍼센트. 이것도 윤성 에프엔씨 같은 경우도 상승을 하고 내려온 게 이 정도인 거예요. 애니플러스, 로보로보 다 이런 거 팔 퍼센트 이상 십육 퍼센트짜리 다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전부 다 오 퍼센트는 명함도 못 내밀어요. 이십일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삼십구 퍼센트. 나는 이 가격이 관심 있는데 그 가격 대비해서 이만큼 날아간 거예요. 지금 오 일 동안 월요일 금요일까지. 그래서 마지막으로 코난테크놀로지 이십삼 퍼센트까지 더했더니 이백사 퍼센트입니다. 자, 이런 것들 여러분들 관심 종목 다 어디서 얻을 수 있냐? 오픈 채팅방에서만 드리고 있어요. 오픈 채팅방에서만. 그래서 평일날 저녁 여덟 시부터 아홉 시 또 야간 방송 하고요. 그래서 야간에 또 교육해드리고 주말에 일요일날 여덟 시부터 아홉 시까지 또 여러분들께 교육해드리고, 그래서 오픈 채팅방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무료로 이용되는 거 여러분들이 잘 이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영상에서 엔에프티 어떤 부분인지, 그리고 조각투자 어제 나온 그 부분이 향후에 시장에서 얼마나 임팩트 있는 건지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내용들에 대해서 궁금하시면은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오픈 채팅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면서 오늘도 급등스님이었습니다. 명절 잘들 보내시고 설 명절 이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